지금 다이아몬드 헤드 올라가는 길, 시간이 여섯 시 칠 분. 사람이 많습니다.
정상까지
음.
이런 길이 사십오 분?
차로 좀 올라왔지?
응, 그래서 여기부터 가니까 사십오 분. 한 시간 안 되게.
아, 이제 가팔라집니다.
붉어지기 시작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아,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아, 여기가 동쪽.
Do you wanna go up? 아니, 뜨는 게 보이겠는데?
와우. 어, 여기도 보이겠다. 여기는 이제 가운데. 오, 조금 밝아졌어.
그러니까.
여긴 가운데 전망대.
가운데보다 위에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중, 중턱. 중상턱.
아직 안 떴습니다.
해는 이 센터겠지?
어, 밝은데.
여기가 다 온 건가?
I don't know. one seventy-six.
아, 그 김에 터널이. 아,
어, 그래, 계단이 끝났다. 어, 또 있어, 계단이.
출구야?
어, oh my god.
여기 또 중간 전망대야? 와우! 좀 달라졌다.
어. 그쪽으로 올라가야 빠른가 봐.
그렇군.
또 터널이야. 여긴 계단이 더 돌아가는 느낌 아니야?
계단이 장난 아닙니다. 사십오 도 경사 같아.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괜찮아. 내려오는 게 무섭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또 터널이야.
또 터널이야.
우와. 우와, 다 왔어. 다 왔어, 왔어. 정상, 정상.
아, 이게 나.
도착했어요.
어. 어, 되게.
어, 깜깜해.
엄청 깜깜해.
빛이 들어온다.
아, 또 계단이야.
또 계단이야.
<laughs> 아니, 이게 지름길인 거는 같아.
Oh my God. 계단 지우네.
다 왔어, 다 왔어.
아, 여긴 좀 낫다 그래도.
한 두 개 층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어? 다 왔네? 이쪽은 못 가고. 어.
ごめんなさい、違いま す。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아니라고?
어, 올라왔는데.
어.
그래서 조명이 없더라.
어?
조명이 없어.
이건 뭔데?
여기 군인들? 이쪽이 와이키키. 여기 동쪽.
다시 내려가야 돼 그럼.
흘러 둘렀어. 와, 대박. 대박, 대박.
저 옆에로 왔어야 돼. 했던 거 아니야?
해가 뜨고 있어, 뜨고 있어.
뜨고 있어?
가야 돼.
아니 그럼 처음부터 막아놓지.
길 없어요. 길 없어요. End road. End road. Finish road.
알고 맞나 봐.
모르고 가는 것 같은데. 힘내, 힘내. 다 와가.
한 번의 선택이. <laughs>
Thank you. 아, 뿔구스름무리 합니다. 거의 다 보여.
그러게요.
우와.
저기가 끝이네.
아, 여기 정상이네. 이쪽이네.
아, 그런 거를 아까
다 와갑니다. 벌써 도착했을 건데.
어, 정상 찍고 왔네. 우리 찍고 왔어.
<laughs> 와, 와, 멋있다.
저기도 올라가면 나오는데 막아놓은 것 같아, 그지?
그러지. 자, 이쪽이 이제 거의 마지막 계단. 하, 힘내봅시다.
사람들 사진 찍는다.
그러게.
올라오지 않는데 아직? 저기 되게 빨개졌다.
좋은 자리를 짝. 좋은 자리에서. 아니, 여기 계단에서 찍어도 되겠다. 이 뒤쪽이 와이키키 해변, 그것도 보려면은 올라가야 되겠지.
아, 하와이 달동네. 와, 사람 많다. 후. 와. 와.
아이고. 다 왔어.
힘내요.
다 왔어. 위에 사람까지 완전 밝아졌다. 지금 뜰 것 같아.
음. 와. 색깔 바뀌는 게 딱 느껴지는데?
응.
여기 사람 겁나 많아요. 엄청 많아요.
How you doing, Kelly? You okay?
어, 이제 눈부시다. 눈부시다. 눈부시다.
근데 정확하게 안 올라왔다. <laughs>
다 올라왔네.
오!
우와, 완전 똑같아. 일곱 시 정각에 떴어요.
Skummelhusen til far. Stå til skumlusen. Ja. Jeg driver med sånn. 근데 우리나라처럼 아예 동그랗게 안 보여? 보이겠지 이제 좀 있으면?
아, 동그랗게, 동그랗게 보일 거야. 봐봐. 봐봐. 자, 하나, 둘, 셋. 저거 봐봐. 저 헤드 한번 가르쳐봐. 손가락으로. 어, 하나, 둘, 셋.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 저기 올라가면 보이지 않을까? 와이키키? 올라가 보자.
어우, 사람 되게 많은데 올라갈 수
응.
Det endte med at de tok bilde av sin egen sandpåse.
진짜 마이요.
ここで押せる。
하긴 올라 해는 아까 떴어. 올라오면
登った感があるようなないような。そうよ、後ろに。これ何時に戻るの？
Um, that is, and that's actually an insanely small landing pad.
太陽出てきたよ。よし、行こうか。
え、ちょっともうちょっと。
공항 사람이 너무 많다.
膝壊そう。お年寄り。あ、そこまで起こすすごい。近いから
조금. 자, 여기는 와이키키. 와이키키.
제일 크게 올려.
You know, you see these here?
와.
Those are million, those are million dollar homes.
이, 여기가 와이키키 비치. 우리 숙소는 하나, 둘, 한 세 번째 정도 건물.
어.
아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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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여기서 세로로 돼 있는 거. 가로 말고 세로로 돼 있는 거. 저건가 봐. 저거 옆에, 옆에 저게 이제 뿔처럼 생긴 건물이 있었잖아. 우린 저쪽 view잖아. 여기가 동물원. 와이키키 동물원. 공항은 저쪽에 있을 거야. 방향이. 여기 정도 될까? 여기 정도? 이렇게 이렇게?
Amer. Amir.
Get closer, Kelly. I want to get all three of you. This will be the last one. Don't forget to smile now.
우리가 거북이를 봤던 곳이 이 와이키키 해변 쭉 끝에 저 붉은 건물 뒤에 큰 호텔, 큰 호텔 조금 더 옆에 가서 이제 저기 방파제, 저기 방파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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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저 방파제에서 거북이 봤잖아.
You know, for some reason, I thought these weren't around. When we started right back now.
아, 해가 뒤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눈부시겠다 저쪽은. 그래?
와, 멋있다. 아, 이제 구름이 아예 없는 것 같아. 진짜 강렬하게 뜨네. 대박.
대박.
소원이 또 이루어질 것 같아. 이 좋은 기운이 많이 오는데? 정면에 여기가 다이아몬드 헤드입니다.
내가 다니
분지 같은 게 요것이 다이아몬드 헤드.
우리가 나이가
우리 주차를 다이아몬드 헤드 안에 했구나.
응, 터널 들어가서.
어, 저 건물이 출입, 출입구 센터인가?
응.
그랬나?
방문자 센터.
아, 방문자 센터? 아까 중상석이라 했던 데가 저기다.
어, 그러네. 사람이 무지 많아요.
응.
<laughs>
근데 여기가 분화구인 거야? 다이아몬드 헤드가?
그렇다고 들었는데.
아니, 물이랑 너무 가깝지 않나? 아니, 한라산이나 백두산 같은 데는 산 정상이 터졌잖아.
응. 어, 그것도 그런데.
이거는 인공적으로 만든 거 아닐까?
그럴 수도.
Is this the way down?
다이아몬드가 다이나마이트.
<laughs> 터트린 거야.
어, 다이나마이트.
알 수 없습니다.
어, 나중에 알아봅시다. 저기 차 있는 데까지 걸어가기만 하면 돼. 한, 한 삼십 분 예상합니다.
어,
왜냐면 이게 길어야 되는데 되게 짧게 끝나잖아.
지금 올라오면 어떡하니? 해 다 떴는데.
이게